안녕하십니까. 냉난방이야기입니다. 해마다 여름이 되면은 에어컨이 안 된다는 접수가 많이 되는데요. 그 중에서 아무 이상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접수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이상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접수가 됐을 때 기사분들이 방문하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출장비를 내야 되기 때문에 필요 없는 돈이 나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AS 접수 전에 몇 가지 점검해야 될 사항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어컨을 처음 틀었을 때 많은 분들이 실수하는 부분이 몇 가지 있는데요. 먼저 전원이 안 들어오는 경우입니다. 에어컨이 전원이 안 들어와서 작동을 안 하는 경우죠. 그 경우에는 의외로 전원 코드가 빠져 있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여름이 끝나고 전원 코드 뺀 거를 깜빡하셨다가 작동할 때 전원 코드가 빠진 걸 모르고 당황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사람이 당황하게 되면은 실수한 부분을 못 찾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전원 코드가 빠져 있는 경우가 있고요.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차단기가 내려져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전기요금 절약한다고 차단기를 아예 내려놓으신 분들이 있는데 그 여름에 잊지 마시고 차단기 올려놓으시고요. 간혹 보시다 보면은 에어컨 전원 코드와 함께 배수 펌프가 같이 이게 붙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배수 펌프 설치되어 있는 집 같은 경우에 특히 가정집보다는 업소가 그런 경우 많죠. 배수 펌프에 전원 코드까지 같이 꽂아줘야 됩니다. 두 개를 동시에 꽂아야지, 안 그러면은 작동 중에 물이 셀 수가 있죠. 그래서 이것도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그리고 다음에는 리모컨이 안 되는 경우요. 리모컨이 안 되는 경우에는 그 사이에 오랫동안 사용을 안 하게 되면은 간혹 리모컨에 누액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건전지에 누액이 돼 가지고 전혀 작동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리모컨이 작동이 안 된다면은 일단 본체에 있는 버튼 눌러 보시고요. 본체에 있는 버튼 눌러주는데 리모컨이 안 된다 그러면 건전지부터 교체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일 많은 분들이 에어컨을 바로 킨 상태에서 찬바람이 안 나온다고 전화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에어컨은 다른 제품과 다르게 전원 꽂자마자 정상적인 작동이 이루어지진 않습니다. 실내기에서 볼 때는 정상적으로 다 작동이 되는데요. 이 찬바람이 나오기 전에는 기다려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에어컨 제조회사마다 좀 시간은 좀 틀린데요. 대부분 3분에서 5분 정도 기다려야 찬바람이 나옵니다. 처음에는.
물론 바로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콤프를 보호하기 위해서 3분 지연 회로라고 그 부분이 작동하기 때문에 한 3분에서 길게는 5분까지 기다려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찬바람이 안 나올 때는 그 시간을 기다려 보시고요. 그 시간을 기다리면 이제 실외기가 돌겠죠. 실외기가 도는 상태에서는 대부분 찬바람이 나옵니다. 근데 실외기가 도는 상태에서도 만약에 찬바람이 안 나온다 그러면은 실외기를 점검해야겠죠. 그리고 에어컨이 찬바람이 처음에 나오지만은 작동 중에 꺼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대부분 실외기가 문제가 있어서 그런 경우인데요. 영상을 보시면은 요 뒷부분이 있죠. 요 뒷부분이 있고 요 옆부분이 있습니다. 요 부분을 막으면 안 됩니다. 물론 전면부도 마찬가지지만은 실외기가 동작하는 게 이쪽에서 바람이 들어가서 이 앞으로 나가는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죠. 이쪽으로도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전면부로 이렇게 바람이 전부 나가는 겁니다. 근데 이 바람이 순환이 잘 돼야만 에어컨에 전기요금도 적게 나오고 에어컨에도 찬바람이 잘 나오는 겁니다. 근데 이 부분에 이 막혀 있는 경우가 의외로 많습니다. 어떤 경우냐면은 아파트 같은 경우에 실외기실이 별도로 있는 경우에 보면은 거기가 창고 형식으로 되어 있죠. 창고 형식으로 되어 있는데 그 부분에 뭐 박스 같은 거 많이 담아 놓은 경우가 있습니다. 박스 같은 게 많아 가지고 이게 에어컨을 쓰지 않으니까 신경 안 쓰고 계속 박스를 쌓아놓다 보니까 이 뒷부분을 박스로 다 막아 놓은 경우가 있습니다. 가지고 다 막아가지고 에어컨이 처음에 동작되지만은 이게 한참 돌다 보면 열이 빠지지 못하니까 에어컨이 동작이 멈춥니다. 그래서 에어컨이 동작이 멈추는 모델도 있고 실외기 전원이 꺼지는 모델도 있습니다. 자, 그럴 때는 실외기 부분을 가봐야겠죠. 아파트 같은 게 특히 이 전면부 에어컨 바람 나가는 부분에 에어샷다가 설치되어 있는 경우가 있죠. 근데 이 빗물 막기 위해서 에어컨 가동을 안 하는 가을철이나 되면은 대부분 여기 이렇게 닫아 놓은 경우가 많습니다. 반드시 이 부분 열어주시고요. 아파트 같은 경우에 특히 뒷부분에 막고 있는 건 없는지, 또 앞부분에 바람이 잘 나가게끔 샷다가 열려져 있는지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에어컨을 쓰시다 보면은 가끔 이런 식으로 에어컨의 온도와는 다르게 온도가 아닌 표시가 되는 게 있습니다. 이게 영상 처음 보신 분들은 이해하셨겠지만은 여기 보면 아까 처음에 CH하고 이 05 요게 번갈아 켜졌죠. 요거는 이게 에러 표시입니다. 이게 번호에 따라서 고장난 부분이 틀립니다. 그래서 AS 접수할 때도 이 번호를 얘기해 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만약에 이 번호가 뜬다 그러면은 제일 먼저 해보실 거는 전원 코드를 뺐다가 한 3분에서 5분 정도 있다가 다시 한번 이렇게 꽂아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대부분의 이런 노이즈로 인한 혹은 PCB 오동작으로 인한 에러는 대부분 사라집니다.
다음에 이것저것 다 점검이 끝났는데 안 되는 경우가 있죠. 그럴 때는 사실 고장이라고 봐야 됩니다. 이 고장 났을 때는 당연히 제조회사 혹은 전문업체에다 연락을 해야겠죠. 그래서 연락하기 전에 이 제품 모델명이나 혹은 에라 모드죠. 이 에라 모드를 메모해 두셨다가 접수하실 때 얘기해 주시면은 수리가 빠릅니다. 기사가 방문했을 때 증상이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증상을 못 보고 그냥 가야 되니까 그것 또한 노스건이 되겠죠. 그래서 모델명을 모르신다 그러면은 에어컨이 이렇게 정면에서 봤을 때요. 에어컨을 정면에서 바라보고 있을 때 보통 이 오른쪽이죠. 오른쪽에 보면은 명판이라고 이렇게 에어컨 모델명이 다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에어컨 모델명을 보고 알려주시면 됩니다. 이것으로 모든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